안녕. 게임하다가 생각났어. 오랜만에 복귀했을 땐 상점을 한번 털어야 된다는 것. 그래서 골드템 먼저 한번 쭈루룩 살까 싶어. 엄청 많더라고. 요것도 사고, 요것도 사고, 요것도 사고, 요것도 사고. 멍멍이들, 멍멍이. 멍멍이 너무 귀엽다. 애교 부리는 왕왕이. 투덜거리는 왕왕이. 만족한 왕왕이 귀엽구먼. 그리고 또 나온 지 좀 된 친구들도 난 안 샀으니까 우선은 골드인 애들 먼저 다 싹쓸이. 또 있을란가? 또 있네. 이쁘든 안 이쁘든 난 다 사고 봅니다. 어우, 나 이런 거 좋아. 리본 많은 거. 우선 다 사봅시다. 오우, 이런 것도 좋아. 좋아, 좋아. 다 사야지. 오, 생각보다 많이 나왔다, 야. 이러니까 루비가 모자란 거야. 여기 있는 거 루비로 다 못 사. 모자라. <laughs> 우체부, 블랙 핸드백, 우아함. 더 있을란가. 여긴 이제 옛날 거인가 본데? 아니네, 아직도 많이 남았네. 오, 나 요런 거 좋아해. 별도 좋아. 더 있나? 또 있네. 생각보다 많은데? 내가 안 샀나? 안 샀나봐, 몇 번. 뭐지? 우선 나는 저 퍼센테이지 높이는 게 1차적인 목표니까 살 수 있는 거 다 사고. 너구리 요게. 이제 드디어 다 샀고, 이제 여기는 없을 것 같고, 여기도 없을 것 같고, 여기도 없고, 여기 하나 있네. 요거 사면은 이제 없고, 바지에 하나 있고, 이제 없어. 그리고 여기도 하나 있네. 요렇게 사고, 오, 여기도 있고. 좋아, 좋아. 다음에 또 있을란가. 올해의 잡지. 요렇게 있네. 그리고 여기는 없을 것 같아. 이렇게 해도 퍼센트는 똑같을 거야. 별로 안 올랐을 것 같아. 업적 깨졌어. 쩌는데? 옷장 가면은 아마 어제랑 비슷하겠지? 46%, 5871개네. 언제 이거 다 채우냐? 이거 역시 접으면 안 될 것 같아. 접었다 보니까 채우는 게 너무 힘들다. 너무 너무 많은 템들이 우후죽순으로 나오잖아. 그치? 방금 한 거 이쁘긴 하다. 세트 귀엽긴 해. 그리고 요것도 사고, 깨어나는 감정.
시즌 컬렉션. 와, 시즌 컬렉션. 오, 좋은데? 오, 오, 동작이 다르구만. 좋아, 좋아. 만족스럽구만. 미션도 깨주고. 이제 루비를 다 모아서 여기 있는 것도 다 사주고 싶은데, 여기 있는 거 한 50개 사면은 루비가 없어지겠지? 평균 100 잡아도? <laughs> 저번 주에 또 10,000개 모아서 한 번 있어야 되나? 근데 또 이게 문제가, 비밀 상점 얘도 좀 여기 못 얻은 게 너무 많아. 그래갖고 얘도 얻어야 되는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이게 못 얻은 거 되게 많아. 요런 것도 있고, 또 제작하려고 보니까 또 재료가 하나씩 빠지는 것도 있고, 또 세트 완성해야 되는데 세트에 재료 하나씩 빠지는 것도 있고. 아무튼 근데 벌써 50만 골드 넘게 썼네. 200이었는데 앞자리가. <laughs> 생각보다 많이 썼구먼.